그럼 앞서 말씀드린 하반기 이슈를 비롯해 게임주에도 이미 텐베거가 된 기업들과 next 텐베거 기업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위메이드를 한번 봐서 위메이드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텐베거, 텐베거 올랐죠. 네네.
텐베거 떴죠. 그렇죠. 그 왜 어떻게 해서 된 거죠?
위메이드도 이제 되게 기구한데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저희가 엠엠오알피지를 개척을 하다 보니까 시장이 공백이 발생을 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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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위메이드가 원래 액토즈 소프트라는 회사에서 나온 회사인데 미르의 전설 투가 중국에서 국민 게임으로 중국의 리니지가 된 거예요. 이제 막 게임 점유율 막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오를 정도로 이천 년대 초의 일이에요.
네, 음,
근데 그러고 나서 게임이 계속 잘 안 됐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우니까 이카루스도 출시를 했고 여러 가지 게임을 출시를 했는데, 아 근데 그 장병규 의장이 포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십 년 만에, 이십, 뭐 십몇 년 만에 미르 포를 냈어요. 음. 모바일 버전으로. 근데 이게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음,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이 게임주가 옛날에 유행한 게임들은 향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돌아와요.
그렇죠. 예. 돈.
돌아와서 그러니까 위메이드는 그간 이제 계속 적자를 거둠에도 이제 뭐 그 영업을 존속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미르 아이피를 중국에다 계속 뿌렸어요.
음, 음,
돈을 어쨌든 영업이익은 내야 되니까. 음. 근데 장점이 뭐냐면은 그 아이피의 신선도가 계속 유지가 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미르포를 출시했을 때 중국 시장도 반기고 글로벌 시장도 반기고 그게 한국으로 유입도 되고 이러면서 지금 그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백억이었는데 이십일 년도에 천억 영업이익 흑자 플러스 그 위믹스 유동화 수익 이천억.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백억에서 플러스 삼천억으로 갈 수 있는 산업이 좀 게임주 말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갈수 하긴 한데 그래도 여- 여기는 원래 뭐 회사들이 그래도 뭐 현금이 가진 현금이 있고 이익이 나니까 그나마 버텨서 가능하지만 뭐 신생 기업들은 불가능하지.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하기는 할 수 있죠. 불가능은 없죠.
음, 네.
하자 어떻게든 할 수는 있겠지만. 그, 그리고 또 데브시스터스 주가는 한 이십 배 뛰었던데 그건 어- 어떤 이유에서?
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과금은 알피지거든요. 음. 근데 쿠키런은 그러니까 비교를 해드리자면 애니팡 혹시 게임 해보셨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만든 회사가 썬데이 도주인데, 애니팡은 애니팡이란 게임은 잘 아시겠지만 그 캐릭터가 어쩐지 뭐 좀 이게 희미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아이피가 조금 약한 거예요. 근데 쿠키런은 쿠키가 이제 뛰어노는 게임인데 쿠키런 하면 그 이미지가 딱 연상이 되잖아요.
음, 음,
아이피가 굉장히 강하고 흥행도 했는데 사람들이 돈을 안 쓰는 거예요. 게임은 하는데.
음, 음, 그- 그렇지.
근데 그래서 데브시스터즈가 이제 각성을 했죠. 그래서 개발을 해서 이제 에스알피지라고 조금 이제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알피지 게임으로 만든 게 쿠키런 킹덤인데, 그래서 이제 데브시스터즈도 이십 년 마이너스 육십억 영업이익에서 육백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죠.
음, 음,
근데 그거를 저희가 예측할 수 없- 없었냐 하면은 그건 또 아니거든요.
음, 음,
뭐 이게 주가가 막 급하게 오른 게 아니라 게임을 이제 출시할 때 한국에서부터 이제 글로벌까지 이제 순차적으로 출시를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분기에 또 눌림목 현상이 있어가지고 delay가 됐는데, 데브시스가 오른 시점은 눌림목이 지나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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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충분하게 이제 이게 예측할 수 없었냐라고 말하면 또 그건 아니란 말이죠.
음.
네. 그렇게 올랐죠. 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생각만 했으면은 충분히 어, 좀 버티고 아니 버티고 있었거나 사- 샀으면은 왜냐하면 그, 그 아이피에 대한 가치를 알고 있었으면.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어, 그 아이피에 대한 믿음과 그 다음에 회사가 어떻게 변하고 되어 있나 탐방이나 조사를 한번 이렇게 뭐 그런 것도 탐방이나 뭐 이렇게 전화를 같이 해보- 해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근데 이게 제가 게으른 게 아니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모바일 인덱스라는 그 데이터가 있어요.
네, 음, 네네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모바일 인덱스에서 많이 하는데, 그거를 보면은 한국, 미국, 중국, 대만까지 데이터가 매일매일 체크가 돼요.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바이오 신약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다 개방이 돼 있어요.
음, 음,
아니, 결론적으로는 사고예요, 사고. 사고만 있으면 이제 충분하게 이제 할 수 있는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따로 뭐 이렇게 탐방이나 네, 그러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그렇지. 어차피 순위 뭐 이런 것들이 뭐 다 나오니까 그죠?
네, 네, 정보가 굉장히 투명하죠.
매출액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죠. 예. 아까 저 콘솔 게임 얘기하셔가지고 근데 이, 이 콘솔 게임 시장이 앞으로 더 계속 더 좋아질 걸로 보이십니까?
콘솔 게임 시장이 육십 조 정도인데 이제 두 가지 엑스박스하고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인데 이거 뭐 닌텐도는 논외로 하고, 닌텐도는 왜냐면 거의 일본 업체들이 공급을 많이 해주니까.
음, 음,
근데 지금 뭐 모바일이라든지 피씨라든지 콘솔 뭐 이 세 가지 영역 중에서 가파르게 영역할 산업적인 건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뭐 소셜 카지노는 이제 굉장히 급속도로 성장을 하겠지만 콘솔 게임 규모 자체가 성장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육십조 정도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음, 음.
근데 그 중에서 뭐 저희가 오조만 가져와도 네.
그러니까요. 맞네. 그러네. 그럼 이 콘솔 게임을 만들어 가지고 주로 뭐 소니라든지 뭐 이 콘솔 어, 기, 기기를 만드는 업체에다가 주로 그 납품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납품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계약해서 거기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넣어 넣어주는 거잖아요. 걔들은 돈 주고 그걸 사는 거고, 그죠?
그렇죠. 네네. 네네. 삼십 퍼센트 수수료를 네, 내죠.
예, 삼십 퍼센트 수준. 그러니까 이거 콘솔 말, 그 나는 게임만 뿐만 아니라 이 콘솔을 시장에 장악할 만한 업체는 우리나라 국내에는 없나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콘솔도 플랫폼인 거잖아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산업의 어떤 무게추는 기울어졌다고 봐요. 플랫폼이라든지 지금 게임 업체 중에서 돈 제일 잘 버는 데가 애플, 애플이거든요. 앱스토어로 돈을 버니까 구글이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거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인 거고 저희가 그거를 역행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걸 최대한 먹어야죠. 근데 그게 역량이 충분히 있는 기업들이 많으니까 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거기에 우리나라에서 도전하는 기업은 없나요? 스팀 같은.
스팀에서 이제 압도적인 일 위가 배틀그라운드고요. 그 배틀그라운드의 김창한 피디가 지금 대표이사인데 그분이 진짜 이제 엄청 저는 개인적으로는 게임 업계에서 제일 똑똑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팀 플랫폼을 처음으로 공략을 해서 근데 그분이 또 커리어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에요.
음,
십, 십칠 년 동안 개발을 하셨는데 이제 성공한 게임이 이제 뭐 데빌리온도 다 실패를 하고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하다가 그 크래프톤도 이제 모바일 게임을 인수하던 와중에 이제 그 직원으로 일개 직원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일개 직원이 이제 장병규 의장님한테 찾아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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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제가 요새 미쳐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음, 음,
배틀로얄 게임인데 이거 너무 하고 싶다고 피피티를 들고. 근데 이제 장병규 의장이 들어보니까 이게 괜찮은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뭐 어, 여차저차 삼십억 들여가지고 이제 개발을 해서 지금 이렇게 된 건데 그게 이제 일 위인 배틀그라운드 팔백삼십만 명이고요. 이 위는 공백이었어요. 근데 그거를 국내 기업이 점유할 거라고 저도 생각 상상을 못했는데 그 로스트아크 그걸 했죠. 백삼십만 명. 그래서 이제 스팀 플랫폼은 우리나라가 최고죠. 지금 피씨, 피씨, 피씨 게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좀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리니지의 프로젝트 티엘이 아마 스팀 플랫폼 통해서 출시될 것 같아요.
음. 국내에도 이런 저 플랫폼 하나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이런 플랫폼을 가진 기업이 있어요.
있죠. 네이버 카카오 웹툰. 웹툰은 저희가 종주국이에요. 네.
아, 어, 그거는 아, 아, 네.
웹툰 시장도 디엔씨 미디어, 뭐 키다리 엔터테인먼트 이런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아, 맞네.
네.
저 웹툰도 진짜 뭐 한 한 시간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웹툰도 괜찮아요.
어, 어, 그렇겠네.
웹툰도 저희가 종주국이기 때문에. 네.
어, 그러네요. 네. 웹툰이랑 게임.
네.
그러네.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거 웹툰, 게임, 드라마.
그러네. 그 중에 이제 그래도 제일 돈이 많이 되는 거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게임이고, 그 다음에 웹툰 제작비에 비해서 수익이 별로 그렇게 이제.
게임이죠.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음.
네.
그 작년에 일단 메타버스 이제 게임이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게 또 새로운 장르. 사람들이 선호하잖아. 새로운 장르. 작년에도 뭐 위메이드가 나온 것도 뭐 새로운 장르인가요? 그게 메타버스 나온 게 그게.
위메이드가 이제 블록체인 저기 피투이 뭐 이런 걸로 나왔죠.
예, 예, 예.
근데 뭐 메타버스는 이제 국내에서는 지금 뭐 뚜렷하게 두각을 낸 업체 뭐 스타트업 중에 뭐 핵인이라는 스타트업이 있긴 한데 음. 지금 메타버스는 <laughs> 일단 메타버스에서 중심에는 플랫폼 기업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모객력이 다르고 자본력이 다르기 때문에. 음. 그리고 걔네들이 마이크로소프트, 블리자드 인수를 했죠. 뭐 애플 게임도 이제 인수를 하고 넷플릭스도 게임사를 인수하고 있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로스트아크 배급사가 아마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플랫폼이 기업이 중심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외곽에는 게임주가 바짝 붙어 서 있을 거예요.
음,
메타버스가 이제 천조 규모로 성장을 하는데 뭐 그중에 저희가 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와도 이게 산업 자체가 질적으로 달라지는 거죠.
음,
근데 그게 이제 뭐 당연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음, 음.
네.
저자님 책에서 보면 신사업을 분석한 파트를 보면 소, 소셜 카지노, 메타버스, 블록체인 생태계 조성 등 세 가지 신사업을 분석해 주셨는데요. 이미 많은 이 게임 기업에 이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요? 아니면 준비를 하고 있나요?
저희가 일단은 소셜 카지노는 이것도 조금 저희가 유의미한 게 세계 사 위, 오 위 정도가 저희 사 위가 뭐 더블유게임즈고 오 위가 넷마블 이 스핀엑스를 인수해서 소셜 카지노 게임도 저희가 잘하고 있고 그리고 뭐 여타 뭐 위메이드는 썬데이 토즈를 인수를 해서 코인 유동화 수익으로 위메이드 플레이라는 업체로 개명을 해서 또 그 소셜 카지노 업체를 지-, 진출하고 있고 뭐 넵튠도 그렇고 뭐 엔에이치엔도 그렇고 소셜 카지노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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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미투젠도 그렇고 잘하고 있고 더 잘할 것이다.
음,
뭐 그렇게 한마디로 정의 내릴 수 있고 메타버스는 저희는 이제 조금 특이한 게 그 어차피 메타버스는 가상 공간에서 얘기를 하고 문화를 만드는 건데 중요한 게 이제 그 아바타가 한국 그 실제 사람이랑 비슷하면 더 이제 실감이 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걸 metahuman이라 그러는데 metahuman 프로젝트를 뭐 넷마블도 하고 있고 크래프톤도 하고 있고 뭐 가상 인플루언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metahuman이죠.
음,
뭐 그것도 이제 다 하고 있고 메타버스에서 뭐 플랫폼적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기업은 없고요. 네, 일단은 뭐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지금까지 뭐 게임 산업 신사업 등 분석과 전망을 해주셨다면 많은 구독자들이 기다리는 게임주 이제 대표 기업들 아까 몇 가지를 뭐 하셨는데 뭐 지금 안 했던 기업들 뭐 넷마블부터 뭐 좀 기업들 한번 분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뭐 대표적인 기업들이 전망과 뭐, 뭐 신작이 나오는 기업들 뭐 차례대로 한번 짚어보시죠.
어, 일, 음,
일단 뭐 넷마블부터 한번.
네. 일단 넷마블은 지금 일 분기 실적이 조금 안 좋아요.
네, 네,
왜냐면은 넷마블은 지금 약간 게임 회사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사업 다각화가 이제 지금 뭐 코웨이 지분을 이제 뭐 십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지분들을 가지고 있고 얼마 전에 넥스플레이어라고 미디어 커머스 회사도 인수를 하고, 그러니까 넷마블이 추구하는 방향성은 그냥 소프트뱅크 모델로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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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 네, 네, 음, 네, 네, 음, 그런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방준혁 의장이 약간 투자적으로 천재적인 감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투자를 해서 뭐 그 value를 키워가지고 지주 모델로 가는 것 같고, 그래서 넷마블은 뭐 일단은 투자 실적이라든지 신사업 향방을 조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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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올해 뚜렷한 모멘텀은 없다. 지금 모두의 마블이라는 거를 피투이 버전으로 출시를 하는데 뭐 그거를 기대해 볼 만하고, 뭐 소셜 카지노 뭐 뚜렷한 모멘텀은 없고, 그리고 다음 그 엔씨소프트는 두 가지예요.
음,
그 리니지 더블유가 서구권에 성공을 하냐, 그리고 하나는 프로젝트 티엘이 그 흥행을 하냐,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오를 것 같고 올해 적어도 일조는 낸다 영업이익, 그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크래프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중국 배그 모바일인 화편 정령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일조 원 정도를 벌어들일 것 같고, 중요한 거는 그 하반기에 위치한 그 두 가지 콘솔 게임이 얼마나 잘 되냐, 이거에 upside가 달릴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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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정의를 내리면 될 것 같고, 넥슨 재팬, 넥슨은 이제 일본 거래소 상장이 돼 있는데 던파 모바일이 뭐 흥행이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 있다고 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음, 네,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는데, 그래서 넥슨은 일단은 그렇게 던파 모바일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네 가지 이제 대형급 게임사들을 언급을 했고, 중형 게임사들 중에서는 눈여겨볼 만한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컴투스.
어, 음, 그, 어, 많이 떨어졌던데 이것도 십만 원이야.
컴투스가 네, 썸, 그 일 분기 적자를 냈어요. 근데 적자를 낸 이유가 매출은 최대치를 기록을 했는데 위지윅 스튜디오가 그 드라마 제작을 하는데 비용이 투입이 되잖아요.
네, 음, 음, 음,
위지윅 스튜디오는 자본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드라마를 자체 제작을 해요. 근데 연결 자회사로 편입이 돼 있어요. 그러면 회계법인상 그 그들의 적자가 그 컴투스에도 이제 바로 반영이 됐는데 그것 때문에 적자가 조금 있는데 근데 정상화가 될 거예요.
음, 음, 음,
이, 삼, 사 분기부터.
어.
그리고 크로니클이 나오면은 뭐 예, 예, 예.
음. 신작이 크로니클이고요. 신작이 크로니클?
네, 크로니클 서머너즈 크로니클이고요.
크로니클. 예, 예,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은 슬랙이라는 회사가 이제 협업 툴을 만드는 회사인데 그게 이제 미국에 이제 value가 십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 가상 오피스 관련해서 국내에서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업체가 컴투버스를 만드는 컴투스예요.
예, 어, 음, 음,
게임 회사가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하려 그러는데 컴투버스 그 그러니까 가상 공간에서 이제 일을 하는 플랫폼, 뭐 원격 진료도 받고 은행, 은행 업무도 보고 이렇게 하는 그 업, 그걸 만드는 건데 지금 직방이라는 그 업체가 그거를 조금 시도를 했는데 그렇게 완성도가 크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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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자기들이 그냥 쓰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음,
근데 컴투스는 이걸 이를 갈고 만들었거든요. 투자비도 많이 들여서.
어, 음,
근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글로벌 출시를 하는데 근데 이게 메신저 같은 메신저 기반의 슬랙보다는 이게 상업성도 있고 파괴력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게 세계적인 표준으로 잡, 자리 잡을 경우에는 어, 진짜 이제 시장 판도가 바뀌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저는 그래서 컴투스를 제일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좋게 보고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데브시스터즈도 지금 피이알이 뭐 열 배가 안 넘기 때문에 그 쿠키런도 지금 뭐 하, 하향 안정화 국면이지만 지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뭐 엠게임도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엠케이.
네.
엠케이, 음, 또 이건 주- 중국 판호가 나와서 모바일 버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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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케이 열혈 강호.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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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혈 강호. 예, 열혈 강호.
어. 얘는 이제 거의 뭐 중소 게임 회사죠. 예.
네, 엠게임도 굉장히 좋아요. 예.
중소, 얘 또 매출도 나고, 이 회사를 제가 한번 투자해서 좀 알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 중소, 중소형 게임사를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엠게임 파셨어요?
아, 팔았다가 이제 조금 남아있어야지, 팔아서.
어, 아, 엠게임 좋아요.
좋아요. 다시 좀 떨어져가지고 진입을 좀 할까?
그 엠게임이 그게 뭐냐면 중국 판호 때문에 이제 음.
<laughs> 예.
국내 게임이 이제 수, 수입이 제한된 거예요. 외국 게임들이.
예.
근데 중국 기업들이 이제 게임들을 계속 카피를 하다 보니까 음. 비슷한 게임들이 너무 나오다 보니까 피로감을 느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총게임 뭐 이제 배그가 이제 대흥행을 했고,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은 열혈강호가 이게 피씨 게임인데 이천이십 년대 초중반에 나온 게임이거든요.
음. 그렇죠.
너무 할 게 없으니까 <laughs> 저희가 바람의 나라를 찾는 것처럼 갑자기 열혈강호로 몰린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또 운이 좋게도 엠게임 개발진들은 업데이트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음.
부지런하신 거죠.
네네. 우리나라 게임사들 다 그렇게 하더라고. 뭔가.
그래서 예.
네,
그래서 뭐 영업이익 삼백억씩 나오고 이러고 있는데 일단은 엠게임 올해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기록할 거예요.
네.
중요한 게 뭐냐면 어쨌건 게임 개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진 열혈강호가 나와요.
음.
네, 엠게임이 나름 이제 조금 이를 갈고 만들었는데 이게 미르포가 될지 뭐 다른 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실적 그 하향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엠게임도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렇죠. 어, 다시 또 한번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자, 아까 피씨 게임하고 우리가 모바일 게임을 두 가지로 이따 분류할 수 있잖아요. 어, 뭐 피씨 게임을 또 좋아하는 사람은 피씨 게임만 하고 모바일 게임밖에 또 하는 사람 있고, 장기 저자 몇 년 전에는 크로스 플랫폼으로 나온 회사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트렌드 자체가 이게 피씨랑 콘솔이랑 같이 내는 게 트렌드긴 해요.
음, 피씨랑 콘솔은 같이 나오는 게 트렌드고, 또 이걸 이걸 세 가지 다 모바일로 가지고 엮여서, 어, 네네, 이런 게 이제 앞으로 몰라 저 다 나오, 나오, 나올 수 있는 트렌드긴 한데, 이제 모바일의 속도, 여기 피씨의 화려함 이런 것들랑 이게 접목하기가 세- 그 이제 사실은 뭐 연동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예, 예. 모, 모바일로도 예, 같이 그런 것도 이제 같이 많이 하고 있죠. 예. 네. 네네. 어, 맞아요. 예. 좋은 트렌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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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건 뭐 그걸 뭐 다운 받아가지고 뭐 피씨에서도 하는 분들 하기는 하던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앞으로의 새로운 장르가 나온다면은 이제 콘솔하고 피씨하고 오히려 모바일하고 같이 연합해서 이것도 하다가 뭐 콘솔도 하다가 저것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음, 그렇죠. 네. 예, 예, 맞아요. 많이 많이 하죠. 예. 네. 지금 이게 교집합 자체가 피씨 모바일은 그 연동을 많이 하고 음. 콘솔 피씨도 이제 병행 출시로 많이 하는데 그 세 가지 플랫폼을 통합하는 것 자체가 쉽지는 않다고 보는데 음.
음,
일단 이게 성격이 달라요. 콘솔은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게임 자체가 이게 밀도감이 있고 막 음. 그래픽이 죽여주고, 근데 이제 모바일 게임은 이제 막 예, 얘기를 하고 이제 상호작용 이게 그러니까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콘솔은 조금 별개의 영역인 거고 피씨 모바일은 이제 뭐 연동이 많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피씨 콘솔은 연동이 되진 않지만 이제 양사 플랫폼으로 이제 병행 출시하는 뭐 그런 트렌드들이 있을 것 같고, 음.
음, 음,
프로젝트 티엘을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게 웃긴 게 이게 어쨌건 피씨 버전으로도 출시를 하고 콘솔 버전 출시를 할 건데 피씨는 이제 그 스팀이 이제 필수화가 됐는데 그 사장이 약간 철학이 있어가지고 우리 스팀에 유통되는 게임은 피투이 엔에프티 적용을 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음, 음,
근데 그 엔씨소프트는 프로젝트 티엘을 피투이 게임으로 이제 출시를 하려고 했는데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굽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이걸 없애고 출시를 할 것 같고 뭐 그런 이슈들이 있고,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콘솔은 조금 별개 영역이다. 그 세 가지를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나온다면 뭐 재밌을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새 정부 기대감이 여전한데 윤석열 정부에서 피투이 허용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데 피투이 허용 가능할 때 앞으로 게임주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지금 피투이가 뭐 결론적으로 말해서 게임 아이템 거래라든지 뭐 게임에서 어떤 재화를 음. 현실과 조금 현실의 화폐랑 연동을 시키는 건데, 근데 일단은 한국은 불법이긴 한데, 근데 이걸 또 불법인데 globally하게 제일 열심히 하는 또 나라가 또 한국이에요. 굉장히 좀 특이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판교 문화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 테스트 베드가 있으면은 좋겠죠.
아, 그래요? 음. 음.
이게 한국에서 글로벌 반응을 보고 그럼 피투이가 허용이 되면 더 많이 이제 기술이 발전하고 저희가 얻을 과실이 있을 것 같고, 판호 문제는 지금 더 나빠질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중국 정부에 대해서 이제 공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협상력이 올라가가지고 좋은 얘기 나누면은 뭐 판호도 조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하고 싶은 혹시 얘기가 있으시면. 음.
게임주가 우리나라가 규모 대비 세계 최고예요. 제가 이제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물론 업계에 대한 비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게임이 재미없으면 이제 게임사들에 대해 비-, 비난도 많이 받고 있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잘해왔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바람의 나라는 이미지로 이제 게임 업계를 거의 이제 엠엠오알피지의 게임을 만들었는데 그게 지금 올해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래서 조금 좋게 보시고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게임주 빅뱅 김단 저자님을 모시고 게임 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게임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게임주 빅뱅 책 여기 보이시는 이미지 화면 있고 주문하시면 되고 링크 걸려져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